네, 안녕하세요. 몬스터입니다. 오늘 영상은 부티빌더 신제품이 들어와서 영상으로 기록을 남깁니다. 어, 부티빌더 같은 경우에는 앞전 품목들은 한 십 종 있죠. 뭐 스탠딩 아웃타이부터 시작해서 브이스커트까지 해서 굉장히 다양한 품목들이 있었는데, 올해 이십오 년도부터는 부티빌더 신제품이 칠 종이 더 생산이 됐고 새롭게 만들어졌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새롭게 입고된 거는 세 가지 품목입니다. 첫 번째는 스탠딩 인어타이라는 제품과, 두 번째는 쓰리디 멀티 글루트 제품과, 마지막 한 개는 스플릿 데드 스쿼트, 이렇게 해서 세 가지 품목이 들어왔는데요. 컨테이너 작업은 다 끝났고 지금부터는 언박싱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저와 함께 같이 제품이 어떻게 입고가 되었는지, 박스를 뜯었을 때 이게 완조립이 되어 있는지, 분해가 되어 있는지, 조립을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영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가시죠!
Stop it, stop it. Quitting was never an option. Exhausted, exhausted. This passion is never exhausted. And you cannot stop it. Nah, you cannot stop it. This isn't a robbery. Hands in the sky if you got a dream. Got a dream. Learn nothing was blocking me. I was the problem, the only one stopping me. I didn't like it, I had to refocus. Now I'm devoted, I know where I'm going. Controlling emotions, I'm owning the moment. In order to get it, see, you gotta want it. This type of flow make a living break. Confessions over these.
자, 첫 번째 보는 제품은 스탠딩 인어타이입니다. 스탠딩 아웃타이가 아니고 스탠딩 인어타이라는 제품이고, 자, 박스를 뜯어보니까 제품은 구십구 퍼센트가 완조립이 되어 있습니다. 조금 조립을 해야 할 부분은 위에 커버, 그죠? 위에 뚜껑 같은 커버랑 양쪽에 측면 쪽에 다는 밴드 걸이가 있습니다. 요것만 조립을 하시면 조립은 끝났다라고 보시면 돼서, 어, 제품은 한 구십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는 완조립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박스를 뜯어보시면 이 폭이 굉장히 좀 좁은 편입니다. 보통 엘리베이터가 폭이 좁은 게 한 팔백 정도인데, 이거는 팔백에도 쉽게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앞쪽에는 바퀴가 달려 있고요. 뒤쪽에는 손잡이가 있기 때문에 손잡이를 들고 들어서 바퀴를 끌고 가시게 되면 엘리베이터에 충분히, 어, 들어갈 것 같고 쉽게 설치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스탠딩 인어타이 구매하신 분들은 굳이 어, 설치 기사님을 섭외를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품을 한번 시연해 보겠습니다. 그 전에 제가 독일에 어, 박람회 갔을 때 시연을 했을 때는 굉장히 자극이 좋았습니다. 그냥 어, 이너타이에서 하는 그런 앉아서 하는 제품보다는 월등하게 자극이 또 많이 오더라고요. 일단은 작동 방법은 이걸 다리를 벌리는 스타트 지점을 지정할 때는 굳이 이걸 당길 필요 없이 바깥쪽으로 이렇게 벌리시게 되면 스타트를 설정을 할 수 있고요. 최대치까지 벌릴 수 있습니다. 유연성이 좋으신 분들은 가동 범위를 최대치 한 상태에서 시작을 하시면 자극이 원하시는 만족할 만한 자극이 들어옵니다. 하고 난 다음에는 당기셔서 스톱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내려오시면 되고요. 자극이라든지 포지, 포지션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운동의 이해도가 좀 없는 분들도 쉽게 할 수 있는 제품이다. 그리고 만듦새가 많이 좋아졌어요. 뭐 블루핀 꼽는 뭐 블록이라든지 손, 손잡이 캡이라든지 뭐 발판의 그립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만듦새가 좋아졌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스탠딩 인어타이는 보셨고 다음 제품은 스플릿 데드 스쿼트를 보러 가시죠. 가시죠! 자, 요거 두 번째 제품 같은 경우에는 스플릿 데드 스쿼트라는 제품이고 박스를 뜯어보니 이거는 이제 반분해가 되어 있습니다. 블록 쪽에는 완조립이 되어 있고 요 발판 쪽이 분해가 되어 있는 상태고, 지금 현재로서는 보면 몸통과 발판 쪽만 밑에 너트, 볼트 자극만 쪼으시면 체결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 뒤에 보시면 무게추가 있습니다. 좌우 무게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그거까지만 설치를 하시면 완조립은 끝날 것 같고, 그 다음에 와이어, 와이어 이렇게 연결하시면 되고, 이게 오히려 이게 좀 길잖아요. 스플릿 데드 스쿼트가 엄청 길거든요. 이게 반분이 되어 있으니까 차라리 잘 된 거죠. 어, 요거, 요 몸, 발판 쪽만 엘리베이터 싣고, 그 다음에 뒤쪽 어, 블록 쪽에 있는 것도 따로 엘리베이터 실어서 어, 올라가서 완조립으로 하는 방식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건 완조립으로 하기에는 좀 그럴 것 같고, 너무 크게 어, 반조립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스플릿 데드 스쿼트 뷰티빌더에서는 요 모델과 흡사한 모델이 있어요.
일곱 가지 신제품 중에 스플릿 데드 스쿼트가 있고 일반적인 데드라는 데드리프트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두 가지 모델이 있는데 제 개인적인 거는 굉장히 많이 겹칩니다. 두 가지 제품이. 그래서 어, 데드, 어, 데드리프트 제품보다 스플릿 제품이 오히려 더 활용성, 활용 부분에서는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추천드리는 것도 스플릿 데드 스쿼트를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독일에서 직접 써봐도 굉장히 좋습니다. 런지 할 때도 그렇고 데드 할 때도 그렇고 뭐 good morning, 스쿼트 이렇게 여러 가지 어, 포지션이 가능하다라고 해서 어, 데드, 어, 데드리프트 제품보다는 스플릿 데드 스쿼트를 구입하시는 추천드리고, 무조건 좋다라고 말씀드리면 안 되잖아요. 그죠? 부티빌더 제가 평판이지만 다 좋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어, 하기는 그렇지만 이 제품은 중복이고 어, 두 개 중에는 스플릿 데드 스쿼트가 훨씬 활용 면에서는 높다라고 말씀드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제품은 쓰리디 멀티 글루트입니다. 지금부터 가시죠! 자, 세 번째 제품입니다. 쓰리디 멀티 글루트라는 제품이고요. 그 명칭은 건 제가 좀 편하게 부르기 위해서 그냥 편하게 부르는 거고, glute, glute 하면 다들 아시니까 몬스터 glute. 근데 원래 정확한 명칭은 쓰리디 멀티 어덕터라고 명칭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저는 그냥 쓰리디 멀티 글루트라고 하시면 관장님께서 굉장히 이해도가 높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딱 생각이 떠오르잖아요. 그냥 몬스터 glute. 그래서 쓰리디 멀티 글루트라고 하고, 일단은 제품은 언박싱을 해봤는데 반분해가 되어 있습니다. 예, 블록 쪽하고 몸통 쪽이 분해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뒤에 보시면 좌우 박스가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요거는 발판입니다. 앞쪽 좌우 발판, 발을 걸치실 수 있는 발판이라고 보시면 되고, 발판형 조립을 하고 그 다음에 방향을 틀어서 어, 와이어만 연결하면 끝날 것 같습니다. 조립은 간단할 것 같고, 어, 일단은 어, 엘리베이터에 들어갑니다. 충분히 어, 블록 쪽, 몸통 쪽도 쉽게 들어갈 거고, 요거는 틀어서 어, 옆으로 이렇게 집어넣으면 팔백, 좁은 팔백도 엘리베이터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제품의 완성도가 좀 더 좋아졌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예전에 독일에서 시연할 때는 다리를 벌리는 부분이 어, 클립같이 이렇게 그냥 핀 뽑, 뽑고 뽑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손잡이가 그립이 나와 있어서 훨씬 이게 조절하기가 어, 쉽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좀 퀄리티 있게 좀 좋게 이렇게 바뀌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어, 그리고 등받이 조절하는 부분 같은 경우에도 요 앞쪽, 어, 발판 조절하는 똑같은 모양의, 예, 등받이 조절도 똑같이 일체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좀 일관성 있게 보이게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 그래서 예전, 어, 올해 초 삼월 달에 봤던 제품보다는 좀 더 완성도가 높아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 몬스터 glute 생각하시면, 어, 운동, 어, 감이 좋다라고 충분히 이해가 될 건데, 그 제품보다 좀 더 좋, 더 좋습니다. 어, 굉장히 자극이 잘 옵니다. 원판을 꽂고 운동하는 것보다 일단 핀이기 때문에 활용도도 굉장히 높다. 여성분들도 쉽게 접근할 수 있다. 그리고 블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마어마하게 블록 양이 많기 때문에 남성분들도 만족할 만한 무게감이 나온다. 그리고 쉽게 조절할 수 있다. 그리고 등받이도 완전히 뒤로 눕힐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엉덩이 둥근 눈에 봤을 때 상, 중, 하 이렇게 나눠서 자극을 줄 수 있다라고, 어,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극은 물론 굉장히 더 좋아졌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오늘은 세 가지 제품이 들어왔습니다. 근데, 어, 부티빌더 같은 경우에는 총 일곱 가지 신제품이 나왔죠. 그 중에 다섯 가지만 베스트입니다. Best of best 제품이고, 두 가지는 굳이, 굳이 예, 좋다라고 말씀드리기 좀 그래요. 제가 아무리 총판이라 해도, 어, 안 좋은 건 안 좋다, 좋은 건 좋다라고 말씀드려야 되기 때문에, 어, 일단은 제일 좋은 거는 pendulum hip press, 그리고 쓰리디 multi glute, 스탠딩 인어타이, split dead squat, step up, 요 다섯 가지는 굉장히 만족할 만한 운동감이 나오지만 두 가지, 어, 리버스 런지라든지 그냥 데드리프트는 조금 그렇다. 어, 운동감이 어, 뭐 데드 스쿼트, 아, 데드리프트 같은 경우에는 중복이죠. 스플릿 데드, 중복이기 때문에 굳이 추천하진 않고, 어, 리버스 런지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질감이 있습니다. 뒤에서 이제 롤러로 굴러가는 방식인데, 실질적으로 할 때 이렇게 뒤로 빠졌다가 일어났다가 하는 방식인데, 그게 구동 방식이 롤러입니다. 롤러. 레일을 타고 하는 방식 조금 이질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추천하지 않고 차라리 그것 바에는 스플릿로 사용하시는 게 훨씬 낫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자, 오늘 제품은 여기까지만 설명드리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몬스터 스트렝스는 당일 주문 당일 출고 시스템입니다. 어, 뷰티빌, 어, 비, 뒤에 영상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부티빌더 전 종목이 많게는 몇십 대, 많게는, 아, 적게는 몇십 대, 많게는 백 대 이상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품목당. 그래서 원하시는 날짜에 얼마든지 납품이 가능하다라고 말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 주문을 넣어서 뭐 두 달, 세 달, 네 달, 다섯 달, 길게는 육 개월 동안 기다릴 필요가 없이 원하시는 날짜에 바로바로 보내드린다.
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 뷰티빌드는 그렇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또 저희는 몬스터 스트렝스는 로저스도 저희가 판매 총판이죠. 로저스 같은 경우에는 칠월 달부터 매달 컨테이너가 들어옵니다. 칠, 팔, 구, 십, 십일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컨테이너가 들어오는 방식인데, 로저스 같은 경우에는 짧게는 한 달, 길게는 두 달 안에는 무조건 제품을 수령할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저희 몬스터가 가장 앞세우는 로켓 배송, 어, 언제든지 출고할 수 있다. 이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설명드리고, 이 제품에 대해서 간단하게 궁금한 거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자나 전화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자세하게 제품에 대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촬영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